드리심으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팔십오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이백팔십오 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사 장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 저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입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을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 그러하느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함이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였음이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다 같이요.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의 사랑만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먼저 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빠져나오게 하사 우리를 깨끗하다고 말씀하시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의와 우리의 공로가 공로로 깨끗해진 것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으로 깨끗해지신 줄 아는 우리 은혜 받은 갈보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사랑을 할 수 있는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수준으로, 우리의 기준으로는 우리 옆에 있는 한 가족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그리고 세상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속에 내주 인도 역사하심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갈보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방법 안에 우리가 있음을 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언약의 여정 속에서 나의 씨브이디아이피가 발견되사 정말로 하나님의 방법이 체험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뿌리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에 체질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삶 속에서 보는 눈이 달라지게 하시고 정말로 내 모든 영적 상태가 생각과 마음이 변화되어 오직 유일성의 비밀을 누리게 하사 올바른 생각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삶이 재창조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이 체험되게 하시사 정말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증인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절대 불가능한 나, 절대 불가능한 우리 가족, 우리 가문, 절대 불가능한 우리 교회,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실 수 있는, 그것을 재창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우리에게 임하여 그 현장에 증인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새로 시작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으로 말씀 선포하는 자의 입술에 임하게 하사 모든 현장을 살리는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갈보리 가족들, 하나님 노바디처럼 보이는 현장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 에브리바디의 응답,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그 응답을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기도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끝까지 기도의 배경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항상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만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오직이 되어지지 아니하면요, 우리는 세상을 분별하고 판단해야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떤 것을 판단해야 되냐, 어떤 것을 분별해야 되냐, 이 땅에 그리스도를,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거하신 적그리스도라. 세상에 많지요. 세상에는 많습니다. 적그리스도. 그리스도를 고백하지 않는 자들, 똑같이 신앙생활 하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지 않는 거죠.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분이 그리스도로 오신 참왕, 참제사장, 참선지자의 그 그리스도로 온 것이 아니라 그냥 선지자로 믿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율법에 갇혀서요, 그 율법을 완성시키시러 오신 그리스도가 아닌 그냥 신앙생활 하는데 똑같이 선인, 성인으로 믿는 그런 분들이 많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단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지요. 사단의 권세는 언제 깨집니까? 사단은 언제 무릎 꿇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예배 드린다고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권세, 예수 그 보혈의 능력이 없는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요, 예수가 선포되지 아니하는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요, 우상 섬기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면요, 우리도 실수한다는 거예요. 이 땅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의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다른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어요. 복 받아라 라고 얘기하셨지만 뭐 때문에 복을 받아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데 선교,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이삼칠 오천 명의 종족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오직 성령 충만 받으시라는 겁니다. 그 안에 다 감춰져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찾아 누려라. 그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으로 내게 체험되지 않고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지 않으면요, 우리는 자꾸 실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우리 말씀, 우리의 생각, 우리의 염려, 근심, 이것은요 하나님의 방법일 수 있지만 그 속에서 무엇을 찾기를 원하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찾기 원하시는 거예요. 오직이 되어지는 삶을 찾기 원하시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삶이 진정한 성도의 삶이다. 하나님이 알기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이런 일 저런 일을 허락하여 주시는 겁니다.
저주 받은 게 아니죠. 우리에게 시험 주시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이유는요, 테스트, 테스트, temptation이 아니라, temptation이 아니라 유혹이 아니라, 사단이 주는 유혹이 아니라 성도의 시험은요, 테스트라는 겁니다. 테스트는 뭐예요? 패스하는 거예요. 테스트는요, 분명히 불합격이 있다는 거예요. 합격과 불합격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험 안에서 반드시 욥의 고백처럼 그런 시련과 그런 고난과 그런 아픔 속에서도요, 절대 하나님 앞에서는 예수가 그리스도라, 하나님이 영원하신 참 하나님이시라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갈보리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테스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이 예수가 그리스도, 그리스도라 고백하지 않은 사람들 성 현장에 나가면요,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많은 분들에게 복음을 전해 보잖아요. 그러면 거의 열 명 중에 세 명만 영접을 하고요. 나머지 일곱 분은요, 잘 듣다고도 처음부터 거부하시는 분들은 너무 많고요. 그리고 이게 계속 말씀을 듣더라도 마지막에 정중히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요. 현장에 나가보시면요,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인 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 전도 현장에 가면요, 우리의 입술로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할 수 있는 것이요, 권세고요, 능력이라는 거예요. 내가 택하심을 받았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우리는 현장에 나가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그런 현장에 나아가 빛으로 현장 사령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 그리고 이 예수를 그리스도라 모르는, 그리고 고백하지 않는 그런 현장에 답을 줄 수 있는, 그리고 이 적그리스도들, 이 세상의 악한 영들과 싸우는 그런 천명, 소명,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우리 형제들과 가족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말다툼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싸움하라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는 겁니다. 항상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항상 깨어 있지 않으면요, 우리가 어느 순간 어떻게 사단의 궤계에 빠져질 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정말로 영적 싸움하는 우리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여 있다는 겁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우리의 신분이죠.
이 땅에 주시는 권세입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세상이 하는 말 똑같이 성도가 하면 되겠습니까? 성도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데요. 성도의 받은 신분이 얼마나 대단한데요. 세상에 똑같은 말을 하면 그 권세와 권능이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다 바꾸도 우리는 똑같이 세상과 세상에 속한 말을 한다는 겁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말하고 표준으로 말하고 세상이 옳다 하는 것으로 기, 교회에 와서 갖다 댄다는 거예요. 혹시 성도님들, 우리 갈보리 교회 성도님들이 길에 탁 지나가면요, 혹시 얼굴을 돌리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정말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길 축복합니다. 혹시 그러신 분들이 있었으면 진짜 우리 다시 회복하시면 돼요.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 가족이고 한 지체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이렇게 모아놓으신, 하나님의 교회를 모아놓으신 이유가 있는데요. 그런 이유를 보지 못하면요, 하나님의 방법을 알지 못하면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예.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요, 그 사랑을 증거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수준으로 세상을, 내 입맛에 안 맞는다고요. 내 기준에 탁 안 맞는다고요. 네 옆에 있는 형제를요, 그렇게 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을 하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우리가 받은 사랑, 우리가 받은 탕감받은 빚을 가지고 앞에 나오면요, 그 빚 갚을 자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 죄값을 받을 자가 없다는 겁니다. 죄값을 치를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죄값을 치르신다는 거예요. 죄인인데 우리가 의인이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의인이죠. 의, 의인신 칭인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의인이라고 칭함을 받는 거죠. 우리가 의인이라서 의인입니까? 우리가 잘, 신앙생활 열 잘하고 정말로 세상 앞에서 잘하기 때문에 우리가 의인이라 칭함을 받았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인이라 칭함을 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것을 자랑하지 못하는, 의인을 자랑하는 게 내가 받은 사랑을 자랑해야지 내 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나된 바 되면요, 오늘의 나는요, 우리 하나님 은혜 속에 있다는 겁니다. 잘 되고 못 되고가 아니에요. 자꾸만 우리는 속습니다. 무엇인가 잘 되고 무엇인가 성공하면, 무엇인가 평안하면 그것이 나의 은혜인 줄 알고 살아가신데, 그런 상황 중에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하느냐. 내가 지금 어떠한 문제 시련 속에 있을지언정 정말로 내가 누구와 함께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께서 내주 인도 역사하심 속에서 오늘도 이 어떠한 문제와 사건 속에서 힘 빠져들지 않고 그 문제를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는 그런 믿음이 있는 우리 갈보리 가족 되시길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힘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형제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 이 나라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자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 자들을 위해서 진짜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겠죠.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평가, 누가 우리에게 평가할 수 있는 힘을 주셨, 그런 권세를 주셨습니까? 우리는 그런 권세를 주신 적이 없습니다. 심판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란 겁니다. 남을 정죄, 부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세상 권세자들 얘기할 필요 없어요. 그들은 그들에게 합당한 하나님이 준비하신 심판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그들에게, 그릇이 다른 그들에게 우리가 얘기한다고 되어지는 게 아니죠. 우리는 그런 자들을 살리는 자로 부르셨다는 것, 심판하고 정죄하고 아니죠. 오늘 우리는 그들에게 진정한 답을 줄 수 있는, 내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자들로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누리는 것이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누리는 겁니다. 오늘 그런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살리는 자, 나는 살리는 자. 그 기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고요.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 말씀의 수준이 되면 돼요. 내 수준, 내 기준이 아니라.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거하시고 말씀에 은혜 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주시는 나의 씨브이디아이피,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인가, 어떻게 하면 전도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선교할 것인가, 나만의 전도, 선교, 렘넌트 키우는 일이 무엇인가, 그걸 찾는 거예요. 그게 이제 나의 꿈이 되고, 그게 이십사 시 되면 꿈이 되고요. 그것을 기도하면 이미지가 되고요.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게 practice가 되는 거예요. 너무 쉽다는 겁니다. 어렵게, 왜 어렵게 느껴집니까? 내가 말씀과 하나님의 기도 속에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내가 내 방법, 내 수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진정한 하나님 앞에서 오늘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새롭게. 새롭게 시작하시면 모든 일 오늘 시작하시면 돼요. 십 분 뒤에도 괜찮습니까? 지나간 것에 연연하지 않고요. 내가 그래 왔다도요. 내가 정말로 내가 우리 형제를 사랑하지 못했던 점, 그런 것을 우리가 회개한다, 하나님 앞에 고한다. 그것보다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면서요, 하나님 오늘 나를 재창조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존재입니다. 매일같이 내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이 비판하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내 영적 상태를 오늘 이 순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내 주인이 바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받는 자들로 새롭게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진정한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시작하시는 우리 갈보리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들어오실 때 여기 좀 복잡했죠. 오늘 어 저기 오늘 좀 공사, 여기 리모델링이 들어갑니다. 사무실. 그래서 어 오늘 좀 복잡한데요. 그런 것 좀, 좀, 좀 기도해 주시고요. 좀 이렇게 불편하시더라도 좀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좀 기도해 주실 바랍니다. 오늘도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절대 방법, 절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절대 언약 속에서 하나님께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 돌릴 것인가, 그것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요. 정말로 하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인가. 오늘 그런 과정에서 또 인터넷도 지금 안 되죠. 인터넷 안 되는 과정이 있는데요. 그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듣지 못한 분들에게 직접 가서 복음을 전하시고 복음을, 이 말씀을 선포하시는, 그리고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리는 모든 갈보리 가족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그 사랑의 결정체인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되는 현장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내가 있는 현장에서 최고의 하나님을 영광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최고의 영광 드리는 갈보리 가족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